곧 시작되네.
우리의 이야기가 곧 시작돼.
부하들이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.
미친 새끼.
하지만 메르시가 나타났어. 교환시키지. 그렇지. 그리고 아나 새끼가 자꾸 나를 밑으로 쓰러질라. 이 개자식아! 좀 그만 좀 쳐밀어, 이 자식아. 어, 치려고 이게. 이게, 진짜. 이 개자식이 진짜.
마녀가 쓰러지자
오, 예.
나이스, 나이스.
그의 요술은 공격을 잃었어.
<laughs> 하! 하!
정켄슈타인.
알았어, 더 나아. 아, 나, 어, 끝나.
그 저격만, 공격 기술은 저격만.
아, 그래. 어, 되게 불편하다. 스킬 안 쓰니까.
이거 은근 치면 끝! <laughs> 이런, 씨. 아이, 진짜.
하이힐 뚜벅뚜벅 소리 겁나 무서워.
난 화를 내지 않아. 받음만
또 어딨어, 이 새끼. <laughs> 야, 야, 타자는데?
내가 말했잖아, 타자시라고.
야, 야, 어딨어?
빠밤, 빠라밤, 빠라밤, 빠라밤.
어딨냐, 이 새끼.
봐봐.
어? 어? 어?
<laughs> 누가 누구게 <laughs> 맞추.
아, 어? 이 진짜 어딨지?
이리온.
여기 있어? 머리카락 부. <laughs>
에이, 갈고리로
야, 이번에 또 뭘, 뭘로 날 놀래키려고.
이번에 뭘로 놀래.
어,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<laughs>
맞춰보라고.
손 떨려.
맞춰보라고.
어, 김준호 궁 썼어요.
아, 아, 실수로 쓴 거야.
님들, 김, 님들 궁 쓰세요.
실수로 쓴 거야. 맞춰보라고. 맞춰보라고. 맞춰보라고.
<laughs> 진짜 잠깐.
맞춰.
와, 개얄밉다. 소리가, 씨, 엉덩이 같은 게. 엉덩이, 아, 네! <laughs>
왜 어디 있어?
덤벼라, 이 자식아. 덤벼라, 이 자식아.
어.
와, 얘. 어, 잠깐만. 포탑 소리 나네. 야야!
응? <laughs> 아니, 너 왜 터져?
내려와, 빨리.
아, 개어이없어. 지가 쳐죽고 난리야. 뭐?
<laughs>
어쩌라고, 씨.
이
운전장이야.
진짜. 뭐.
야, 나 설정 좀 다시 해야겠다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, 이거.
야, 그래, 나 저거 설정 중이었는데. 아, 짜증나.
최고의 플레이.
뭐요?
왜 네가, 너 뭐 했냐, 봤지?
나 뭐 했냐?
영웅이여, 일어나.
존나 개 때린 거밖에 없는데 몰려있어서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 어, 왜 아무도 없어.
봐봐.
망고 솔저인 것만 보여. 야, 이 다 솔저야! <laughs> 야!
어.
오, 이쁘당. <laughs>
<laughs> 자, 씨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와, 저 개까려.
아, 어지러워.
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안녕하십니까?
치유가 필요합니다.
그냥 다 죽어버려요. 도아가 살리게. 우리 도아는 님들이 죽기를 바라고 있을 거야. <laughs> 김도아. <laughs>
겐지 완전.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
아, 어디가 미친놈아! H 누르면 저 망할 놈이 뒤에서 엄청 깐족거려.
아.
아, 예히!
거슬기. 빰. 포탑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
남을 뻔.
예!
<laughs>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포탑은 오늘도 열심히 일을. 아, 저 자리야 못하는데 어떡하냐?
포탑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뻔
흘리면서 매일매일을 살기 위해서
열심히 일하네. 한치 앞도 모르는 겐지의 이치.
안녕하세요.
아, 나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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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 있던 것만 안 나오면 돼. 한조만 안 나오면 돼. 제발 한조만 나오지 마. 내 소원이야.
성공의 어머니란
필요했다.
화물을 차지했다.
어, 맞았는데, 씨. 아나가 힐 줘가지고. 와.
안녕하세요.
미친! 미친!
아!
뭐야? <laughs> 개웃겨. 너랑 같이 갔니? 아, 저 새끼 나만 저격하네.
아!
기다려. 내가 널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.
오!
리퍼, 리퍼 한 번 더 해.
<laughs>
근데 나 솔저 진짜 개 잘하고 있어. 나 천재인가 봐. 솔저의 천재인가 설마? 솔천이?
<laughs> 조합이 안 나와, 어떡해.
솔촌이래.
<laughs>
야, 살려줘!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번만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 버텨, 버텨. 아, 이상해, 리퍼야!
살려줘!
아, 조졌어!
아, 네!
팡! 은희!
깐지 나는데.
거의 리퍼 살림꾼이었어. 졸라 어이없네.
으, 으, 때리고!
대가를 치를
거의 리퍼 살림꾼이었어, 거의.
어.
코스기 마, 코스기 마, 코스기.
아!
그거.
아!
날 밀지 마. 난 우리 팔아볼 거야. 우리 팔아. 아니, 저, 서서히 미쳐간다.
지승이 시체 깔아요.
아이고, 난 죽었어.
<laughs> 아, 김진우! 왜, 왜, 왜?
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.
아, 너 자꾸. <laughs> 먼저 죽을래?
아,
아, 수고됐어.
이다.
아! <laughs>
<laughs>
봤어?
아, 김도아, 진짜.
봤어, 봤어?
나 개 놀랐잖아.
봤어, 봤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코숙이 봐, 코숙이. <laughs>
안 돼! <laughs>
적의 공격까지
오, 미쳤어! 미쳤나봐!
조심하는 척이야. 아, 더러워, 진짜. <laughs> 개더러워.
안녕? 얘 왜 가만히 있지? 음, 대가리 타고, 대가리. 에?
<laughs> 이거, 이거.
씨.